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수요 낮 예배에 짤막한 메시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예레미야 5장 1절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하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추석입니다. 예, 추석 긴 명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은 지금 다양한 시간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오래간만에 또 부모님을 찾아뵙기도 하고 고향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 나름대로 삶의 쉼을 가지면서 다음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행복한 추석 연휴가 되시고요. 추석 명절이 다 끝난 다음에는 새 힘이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좀 무겁지 아니하고 훈훈한 이야기로 짧은 교훈 한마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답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비록 느리지만은 오히려 보람되고 더 귀한 삶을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 사람 한 사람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그냥 이씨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는 대구 상고를 졸업하고 한 양조장에 취직하여 경리의 직무를 맡게 됐습니다. 성품이 답답할 정도로 오직 한결된 마음을 가지고 늘 살았는데 그의 삶의 신조와 철학은 정직이었습니다. 그는 늘 한결같은 정도를 살았습니다. 사장님이 그에게 더 많은 경리를 맡겼습니다. 그럴 때에도 조금도 마음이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정직했으며 처음에 그 마음이 초질관된 마음을 가지고 늘 함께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 양조장이 다른 분에게 넘어가게 됐다고 합니다. 새로운 사장님은 이 씨의 성품에 대해서 지난 행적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 모든 경리를 다시 맡게 됩니다. 이 씨는 그 새로운 경리를 맡고 새로운 사장과 사귀면서도 예전에 가졌던 그 성품 변함이 없이 그는 항상 정직하고 한결된 마음으로 자기의 주어진 일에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사장님은 더 많은 것을 그에게 맡겼다고 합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주인을 살금살금 속이면서 자기의 이득을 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장님은 다른 양조장과 과수원을 구해서 이것조차도 이 씨에게 모든 것을 맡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무역업에 손을 대기 시작을 합니다. 이 무역업에서 성공하여서 그는 큰 부를 누렸고 부를 생길 때마다 이 양조장에게 투자하면서 또 돈도 남기게 됐습니다. 사장님은 이 씨가 하는 일에 조금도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워낙 성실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여준 태도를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전쟁이 터졌습니다. 사장님은 숨어 지내면서 서울 수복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전쟁으로 사장님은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자기의 재산이 전쟁의 폐허 속에서 다 날아가게 됐고요. 그는 파산 지경에 이르렀는데 옛날에도 파산을 한번 크게 당한 적이 있고 한국 전쟁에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이제 모든 것 다 끝났다고 낙심했을 때에 바로 이 씨가 생각났고 그 양조장을 찾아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답답한 이 씨는 여전히 성실하게 일하고 있었습니다. 이 씨는 사장님에게 한 상자를 들고 오더랍니다. 그 상자에는 3억 원이라는 돈이 들어있었습니다. 사장님, 군납에 이렇게 납품하면서 큰 이득을 얻었습니다. 사장님 너무 깜짝 놀라서 이 사람아 정말 놀랍네 하면서 그도 눈이 둥그러지게 놀랬습니다. 이 씨의 성함은 이창업 사장님이시고요. 이 사장님의 성함은 호암 이병철 회장님이셨다고 합니다. 이병철 씨는 이 3억 원으로 오늘날 삼성의 기업을 만들었다고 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는 이 씨를 늘 잊지 말라고 당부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약간 감동이 되셨습니까? 좋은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참 행복합니다. 사실 좋은 사람 만나기가 여간 쉬운 것은 아닙니다. 신실한 사람, 충성된 사람, 나와 같은 마음을 갖는 사람을 찾기 참 어렵지요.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조금만 더 신뢰하면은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요. 우리는 남들에게 좋은 사람이 되어주면은 그 역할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 세상 냄새 나고 사람 사는 곳에 사람 냄새가 나야 합니다. 저는 모 의원을 좋아합니다. 요즘 국회의원 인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들의 행하는 행동을 보면은 정권이 바뀌고 이런 모습을 볼 때에 다 거기서 거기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 제가 모 의원을 좋아하게 되는 것은 그의 곁에 있으면 권력 냄새 나는 것도 아니고 꾸며내는 허위 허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곁에 있으면 사람 냄새가 나는 거예요. 훈훈함이 느낄 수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 말씀 읽었는데요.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나라는 유다 말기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었고요. 지도자들은 한결같이 권력에 취해서 부패를 일삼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약한 자들을 무시했고 자기 힘만 믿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한 사람이 없었고 정직한 사람이 없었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성읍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 하나 깜빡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저들은 영원할 것이라고, 이 권력은 더 오래 지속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BC 586년 유다는 바벨론의 침공 앞에서 힘없이 무너지게 됩니다. 모든 걸 다 잃어버렸습니다. 정말 좋은 사람 필요하듯이 좋은 신앙인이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를 보면서 하나님은 똑같이 탄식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치인, 기업인, 특히 종교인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운 마음으로 사람 사는 냄새도 남기고 참 신앙인의 모습을 남길 때에 우리 사회는 좀 더 평안하고 행복한 사회가 될 듯 싶습니다. 이번 명절에 우리의 사랑을 나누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복되고 행복한 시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긴 명절입니다.
오고 가는 우리 성도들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어 주시어서 저들이 있는 곳에 평안함과 행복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명절 때 힘들지 않게 하시고 행복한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